안녕하세요. 마음담은 건축가입니다. 오늘은 사하에 있는 힐스테이트 이번에 새로 신축 분양한 상가 공사를 진행을 했습니다. 원래 이렇게 텅텅 비어 있던 상가인데요. 자, 이랬던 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원래 공간 분리가 전혀 안 돼 있었는데 이렇게 벽을 하나 만들어서 복도에 지나가시는 분들이 안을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귀여운 알전구로 복도를 좀 만들어 봤고요. 복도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아이들이 수업할 수 있는, 아직 테이블이 없지만 수업할 수 있는 교습소와 여기는 상담실이고요. 6인용 식탁이 들어오고 상담을 하실 수 있도록 전면에는 책을 전시할 수 있는 전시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간편하게 설거지 같은 것도 하실 수 있게 싱크대도 자그마하게 만들어 봤고요. 여기 교습소 이름이 리드인 독서논술 교습소입니다. 이제 요즘 아이들 책 읽고 공부하고 하는데 많은 말이 안 나오네요, 오늘. <laughs> 네, 템바보드로 이렇게 마감을 받고요. 학원이 아니고 교습소예요. 근데 이제 허가 문제도 있고 해서 천장이 다 벽으로 쳐지면 소방신고를 해야 되는데 허가가 나기가 조금 어려워서 일부러 천장을 띄워놨습니다. 네. 그리고 아이들 성장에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글귀들을 명언들을 하고 책에 있는 좋은 글귀들을 전시하고 싶으시다 해서 이렇게 게시판처럼 만들어 봤고요. 네. 뭐 아무것도 없던 상가였는데 이런 식으로 공간 분리도 하고 이쁘게 꾸며서 이쁘게 나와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금액은 가벽 대신 책장을 세우고 해서 좀 많이 저렴하게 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네, 이번에 다른 공사들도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다른 공사 들어왔을 적에 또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